여러분, 강원도 인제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인제 관대리라는 작은 마을이 어느새 드라마 촬영지로 재즈 선율이 흐르는 낭만의 공간으로 바뀌어가고 있단 거 알고 계셨나요? 소양강댐 공사로 수몰되었던 작은 마을 관대리를 다양한 콘텐츠가 넘치는 축제의 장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플리커 랩을 만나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악가이자 드라마 제작사 플리커랩의 대표인 정용도라고 합니다. 플리커랩은 드라마 플리커를 시작으로 지역 자원과 아티스트를 활용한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플리커 일기의 연출이신 양이랑 연출님의 아이디어로 플리커라는 드라마를 만들면서 시작되었고요. 이 드라마 속에서 말하고자 하는 다정한 세상에 대한 이런 바람을 저희 팀원들이 다 공감했고, 이제 앞으로도 이런 따뜻하고 느린 컨텐츠를 만들자는 의지를 갖고 회사 이름도 플리커랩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플리커 랩은 지역의 매력을 담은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인제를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데요. 현재 세 가지 영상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회사 이름이 이르기도 한 플리커라는 드라마 프로젝트고요. 소원을 들어주는 바라는 설정을 기반으로 굉장히 다양한 연출 기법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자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베리베리 온더락이라는 드라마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인제의 아름다운 풍경을 잘 담아내고 또 이 칵테일 바를 소재로 한 드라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프로젝트는 최근에 기획하게 된 버치우드 사운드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인제가 자작나무로 유명한 동네다 보니까 이 자작나무 빼곡한 이런 아름다운 풍경에서 아티스트들과 함께 멋있는 라이브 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플리커 랩은 영상 콘텐츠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과 함께 다양한 문화 행사도 만들어가고 있다고 해요. 한국 최초의 마을 단위 축제 관대리 재즈 페스티벌, 그리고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체험형 이벤트 인제 여름 신남 등을 운영하며 지난 2년간 1,000명 이상의 방문객을 유치해 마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관대리 재즈 페스티벌은 마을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올해 하게 되면 이제 3년 차를 맞이하게 되는 축제인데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마을 단위로 이제 굉장히 특색 있는 음악 축제들이 많은데, 이제 저희도 이 들어오는 입구가 두 개밖에 없는 이 아름다운 마을에서 굉장히 특색 있는 축제를 만들어 보고자 의도했고, 마을 분들도 다 공감해 주셔서 이렇게 함께 잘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회 관대리 재즈 페스티벌을 개최하고 나서 1년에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서 한 번의 행사만 진행한다는 게 너무 아쉬워서 재즈 콘서트, 그리고 특산물 다이닝, 그리고 전통주 체험, 그리고 여기 마을 숙소에서의 숙박까지 이렇게 묶어서 여름에 되게 매력적인 상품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계획을 했고, 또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이제 한 30분 정도 모시는 이벤트가 굉장히 빨리 매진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플리커랩은 지역을 살리는 콘텐츠 제작을 넘어 수자원 보호지역인 소양호 보호기금을 조성하고 문화 행사에서는 다회용기 공급업체 트래시 버스터즈와 협업하며 친환경 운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 결과 2024년 띵크어스 파트너스 2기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네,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노력과 역량과 비전이 조금은 인정을 받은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 앞으로도 인제군 관대리를 중심으로 이제 여러 지역에서 지역 활성화와 문화예술 활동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2년 정도 인제 와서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이제 지역의 동의 없이는 이 일을 길게 지속할 수 없겠다라는 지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하려는 일들이 지역의 동의와 또 상생의 지점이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여러 프로젝트 간에 이제 지역 활성화라든지 문화예술 공급 등을 통해서 좀 지역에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지역에 꼭 필요한 빨래방 같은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이제 이런 지역 자원과 아티스트들을 활용해서 이 지역과 아티스트를 더 잘 알리는 굉장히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젊은 세대의 감수성 짙은 아이디어와 지역 주민들의 지혜와 사랑이 합쳐져 작고 한적한 마을을 대도시보다 더 큰 이야기를 품은 특별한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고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나 한 세대가 이룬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힘을 믿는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이룬 것이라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세상과 행복을 지속시켜주는 힘일 테니까요. 띵크어스도 플리커랩을 응원하겠습니다.